안녕하세요. 종로 삼가 금빵아저씨 이종원입니다. 오늘은 남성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남자 팔찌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그동안 쉽게 만나볼 수 없었던 바로 그런 디자인입니다. 행운의 상징 부엉이가 들어가 있는 부엉이 팔찌와 재규어가 들어가 있는 재규어 팔찌를 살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그럼 잠시 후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아저씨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재규어 팔찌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럼 얼른 살펴볼까요? 네, 이런 모양입니다. 우와, 뭔가 조금 예사롭지 않은 모양이죠? 네, 이게 밴드도 체인이 좀 특이합니다. 네, 전체적인 모양입니다. 우와, 밴드부터 한번 보죠. 뭐 흔하게 볼 수 없었던 그런 체인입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움직이는 움직임을 갖는데요. 이게 이중 체인이라고도 할 수 있고, 아니면 이게 팔자 모양이죠. 음, 팔팔 체인이라고, 네, 해도 되겠는데요. 음, 네, 이런 식으로 돼서 돼 있고요. 가운데 이제 스틱 부분에 보시면 재규어가 한 마리 딱 들어가 있습니다. 날씬한 재규어입니다. 어허. 예, 주변은 좀 무광 처리로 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음, 산처럼 생긴, 어, 표면에 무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아래로는 커팅 처리가 되어 있어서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네, 이런 모양이고요. 네, 보조줄은 뭐 선택하실 수 있고요. 음, 뒤쪽 한번 볼까요? 음, 안쪽은 체인은 다 차 있는 체인이고요. 그 다음에 스틱에는 좀 비어 있습니다. 네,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음, 같이 비교를 해드릴, 어, 친구가 같이 왔습니다. <laughs> 네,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아이는 전체 로즈 골드로 되어 있는 겁니다. 어, 색깔 차이가 좀 나죠? 네, 로즈 골드로 되어 있고요. 가운데, 어, 스틱 부분은 옐로우 골드로 이렇게 콤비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재규어가 로즈 골드죠. 네, 이거는 뭐 색상은 취향에 따라서 네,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는, 음, 한 가지 크기가 나옵니다. 이 스틱의 폭이 한 십삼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손목이 조금 굵으신, 음, 남성분들이라면은 조금 작아 보일 수도 있겠는데요. 근데 저 같은 그냥 보통 체격이라면 뭐 십삼 밀리미터 이 정도로 하셔도, 어, 심플하게 멋스럽고, 예, 좋을 것도 같습니다. 뭐 여성분들하고 같이 하셔도 좋습니다. 이 정도면. 네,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위에는 여기 옆부분 스틱 부분에 큐빅이 박혀 있죠. 네, 여기에는 커팅 처리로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또 뭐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색상 선택하실 수가 있고, 지금 중량은 삼십일 그램에서 삼십사 그램으로 한 여덟 돈 두 푼에서 아홉 돈 정도가 나오는 중량입니다. 물론 십사 케이 기준입니다. 네, 어, 멋지죠? 네, 이렇게 해서 재규어 팔찌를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은 이제 멋진, 네, 부엉이 팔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네, 우와, 바로 이 아이입니다. 네, 부엉이 팔찌입니다. 자세히 볼까요? 부엉이입니다. 독수리 아닙니다. <laughs> 부엉이가 두 날개를 활짝 펴고, 네, 이거 활강하는 그런 모양인 것 같습니다. 어우, 눈은 빨간색입니다. 부엉이. 그리고 부엉이가 지금 여기 로즈 골드로 되어 있는 겁니다. 와우. 밴드부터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입체적으로, 음, 모양이 아주 예쁘게 생겼고요. 옐로우 골드와 로즈 골드하고, 음, 섞여 있는 겁니다. 색깔 차이 보이시죠? 네, 이렇게. 뒷모습은, 음, 이렇게 뒷모습은 이렇게 좀 비어 있는 거고요. 네, 네, 이런 모양이고요. 예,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크기가 이제 대하고 소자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대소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십사 케이, 십팔 케이에서만 선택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 폭이 아까 보신 재규어 팔찌보다 좀 큽니다. 예, 이 아이는 십육 밀리미터 나옵니다. 십육 밀리미터고 소자가 십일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뭐 약간의 오차는 있는데요. 예, 십육 밀리미터, 십일 밀리미터로, 어, 보시면 됩니다. 십육 밀리미터면은 뭐 좀 건장, 체격이 좀 건장한 남성분들이 하시기에 딱 좋겠죠. 네, 그리고 십일 밀리미터는 뭐 여성분들이 하시기에도 좋습니다. 네, 둘 다 똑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중량 한번 살펴볼까요? 어, 대자 중량은 오십사 점 일칠 그램. 그러면은 한 열네 돈 반, 열네 돈 네 푼 정도, 어, 되는 중량이고요. 중량이 좀 많이 나오죠? 네, 잠깐 내려놓고, 그 다음에 여성용은 삼십칠 점 일구 그램이면, 어, 열 돈이 조금 안 됩니다. 네, 중량이 제법 나가죠. 요거는 십사 케이 기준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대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준비 하나를 더 했는데 대자에, 음, 다른 색상입니다. 네, 바로 로즈 골드, 전체 로즈 골드로 되어 있는, 어, 부엉이 팔찌입니다. 와, 너무 화려합니다. 네, 보시면은 지금 요 스틱의 바닥이 위에는 광이 나 있고요. 요 밑에는 무광이 되어 있고요. 요거 이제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물론 색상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위에는 스틱 옆 부분에 큐빅이 박혀 있고요. 아래에는 커팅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요것도 역시 선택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밴드 볼까요? 우와, 밴드는, 어, 아래 부분에는 네, 커팅 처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는 각도에 따라서 좀 더 반짝반짝합니다. 좀 더 화려한 걸 원하신다면 네, 아래가 더 화려하겠죠? 네, 우와, 멋집니다. 예, 그러니까 색상 선택할 수가 있고요. 요 밑에 스틱 부분에 광, 무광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큐빅이 있고, 어, 없고, 요 커팅으로 하느냐, 큐빅을 넣느냐, 요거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밴드 이렇게 무늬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우, 멋집니다. 예, 그러면 비교 한번 같이 해볼까요? 이렇게 대와 소, 예, 두 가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얘네들, 음, 중량 참 말씀드렸죠? <laughs> 예, 그리고 재규어 팔찌와 한번 같이 그러면 놓겠습니다. 우와, 우와, 제 손이 그냥 후덜덜합니다. 후덜덜해. 우와, <laughs> 예, 예. 그동안 쉽게, 어, 만나볼 수 없었던, 네, 오늘 부엉이 팔찌와 재규어 팔찌를, 어, 살펴봤습니다. 에, 어떻게 도움 좀 되셨나요? 네, 멋진 아이들 오늘 감상하셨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